할렐루야. 오늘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이 오신 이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을 기념해서 드리는 성탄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기적적인 사건이죠. 본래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이것은 놀랄 만한 일이고 또 가히 사람이 상상조차도 하지 못할 신비 중에 신비이고 기적 중에 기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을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성탄을 기념하면서 기쁘고 즐겁게 보내지만은 정작 성탄절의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 예수님께서 오셨을까? 단순하게 아기 예수님의 탄생만을 축하하면서 드리는 절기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천사가 동정녀인 마리아에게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되시는 예수님께서 당신을 통해서 탄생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계시를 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리고 있는데, 오늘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살펴보면서 왜 우리가 성탄절을 기념해야 되는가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 첫 번째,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어요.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은 아들을 낳으리니, 천사가 고지를 하는 거죠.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랬어요. 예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멘.
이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첫 번째 목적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의 뜻을 보면은요, 그대로 나타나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구약 성경을 보면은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도 똑같죠. 호세아라고 하는 선지자의 이름도 똑같이 여호와는 구원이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예수님을 히브리어로 표현하게 되면은 여호수아가 되는 것이고, 헬라식으로 표기하게 되면은 호세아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이 예수님의 이름의 뜻은 뭐냐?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다시 말하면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가장 근본적인 목적이죠. 이것을 우리가 잘 깨닫고 성탄절을 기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을 보면은 성경의 가장 큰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왜 우리가 성경을 보고 왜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가? 가장 큰 목적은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구원받는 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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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을 보면은 성경의 전체 이야기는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예수님의 이야기죠. 왜 우리가 성경을 예수님으로 들여다봐야 되는가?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건들이나 사람의 이름이나 또 지명이나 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초점을 두고 살펴봐야 되는가? 모든 성경은 예수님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 이야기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런다라는 거예요.
아멘.
예를 들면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한 사건이 구약시대에 기록이 되죠. 그리고 모세가 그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까지 가죠. 이것이 단순하게 역사적인 이야기로 치부해 버린다라면은 성경은 그야말로 먼 나라의 역사 이야기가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뭘로 봐야 된다 했어요? 예수님으로 봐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모세가 자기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해서 가나안 땅까지 갔다. 그 이야기는 누구 얘기입니까? 예수님 이야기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성경에 기록된 모든 사건들을 그렇게 초점을 맞추면서 봐야 되는 거예요.
사사들도 그렇고 다윗의 이야기도 그렇고 아브라함의 이야기도 그렇고 뭐 이삭의 이야기도 그렇고 전부 다 성경의 초점은 누구의 얘기냐면 예수님 이야기라고 그랬어요.
아멘.
단순하게 예수님을 빼고 얘기를 해버리면은 그냥 먼 나라의 역사 이야기, 다른 나라의 지명이 돼버리는 거, 다른 나라 사람, 다른 나라의 가정의 이야기뿐이 되고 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모세를 잘 알아서 뭐 할 겁니까? 아브라함처럼 돼서 뭐 할 거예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그러한 사건들이나 이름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누구를 지금 나타내고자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타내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 땅에 오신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보면서 우리가 구원의 길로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아멘.
아멘. 어찌됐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뭐라 했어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성탄절을 보내는 우리의 자세는 어때야 됩니까? 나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절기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아기 예수님이 탄생하셨으니까 축하하고 기쁘고 들뜨고 마치 축제의 분위기다. 그래서 그것을 즐기는 절기가 아니라 예수님께서 나를 구하러 이 땅에 오셨구나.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구나.
아멘.
내가 죄가 많아서 하나님께 갈 수가 없는데, 천국에 갈 수가 없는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태어나신 것이구나.
아멘.
이것을 깊이 깨달아야 된다는 거예요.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가지고 네가 아들을 낳을 것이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해라. 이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다 그랬어요. 구원할 자다. 예수님의 이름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그 목적에 맞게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절기가 돼야죠. 아멘. 그리고 예수님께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아멘.
구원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길거리 돌아다니면서 뛰어놀고 친구들 만나가지고 놀고 그런 절기가 아니라 나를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 하나님이신 예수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절기.
그런 성탄의 의미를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구원자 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는 복된 성탄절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 두 번째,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다 그랬어요. 자, 오늘 본문 이십이 절 말씀을 보면은 이 모든 일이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랬죠. 아멘.
아멘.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이건 뭡니까? 이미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가 이 땅에 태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예언되어 있죠. 구약성경을 보면. 다시 말하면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약속의 말씀이 성취되었다. 언약이 성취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천사가 마리아에게 나타나가지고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언약을 이루기 하기 위해서다 그랬죠. 이 모든 일은 뭡니까? 작은 의미로 보게 되면 이 모든 일은 동정녀인 마리아에게서 예수님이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시집도 안 간 처녀에게서 아기가 태어났다. 그리고 큰 의미로 보게 되면은 예수님으로 인한 모든 구약의 예언들이 성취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다. 다시 말하면 이 모든 일은 네가 처녀임에도 아기를 낳는 것과 또 구약에 기록된 모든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셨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철저하게 약속을 이루시는 분이다 그 말이에요. 이루시는 분이다.
아멘.
아멘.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다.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그런 부분들이 잘 나타나죠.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을 보면은 자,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누구를 가리켜?
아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그랬어요. 이루어져야 하리라. 저게 무슨 말입니까? 예언의 말씀이 이미 주어졌다라는 거죠.
모세의 율법, 모세오경을 말하죠. 그 다음에 선지자의 글, 선지서들을 말하죠. 그 다음에 시편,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전부 다 무슨 성경입니까?
네.
구약 성경이죠. 구약 성경에 누구를 가리켜 기록됐다고 그랬어요?
나를
나를 가리켜, 나는 예수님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루어져야 하리라 그랬어요. 우리가 구약 성경을 읽어보면은 참 다양하고 수많은 이야기들이 기록이 됩니다. 아멘.
아멘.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아브라함, 이삭, 다윗, 뭐 선지자들, 사사들 전부 다 기록되고 다윗의 뭐 찬양시, 솔로몬 왕의 이야기, 우리가 무수히 많은 구약의 이야기들이 다 기록되어 있지만은 전부 다 그 이야기는 누구 얘기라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 이야기라는 거예요. 예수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아멘.
구약에 기록된 모든 예언의 말씀들을 성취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러죠. 그리고 그것을 이룹니까? 못 이룹니까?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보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죠. 예수님께서 흰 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뭐였다고 합니까?
아이로.
다 이루었다 그랬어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두 번째 목적은 언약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실제로 그 모든 예언의 말씀들, 언약의 말씀들을 다 이루셨다 그러잖아요. 이루셨다.
아멘.
이것만 보더라도 성경에 기록된 모든 이야기들은 전부 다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아멘.
구약뿐만이 아니라 신약, 그리고 요한계시록까지 전부 다 미래의 사건들도 기록되어 있지만은 전부 다 그 사건들은 예수님께서 언약을 성취하신 것처럼 전부 다 이루어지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신학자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멘.
성경 육십육 권의 시작과 끝, 그리고 그 중심에는 예수님의 이름이 새겨져 있음을 봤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 그리고 장차 오실 예수님, 재림하실 예수님의 이야기도 전부 다 성경 육십육 권은 누구의 이야기다? 예수님의 이야기다.
아멘.
오늘 우리가 성탄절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잘 깨달아야죠. 야, 오늘 크리스마스다, 오늘 노는 날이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성경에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기 위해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남기신 그 모든 말씀들도 다 성취되어진다. 예수님께서 내가 속히 오리라 하셨다. 그러면 뭐합니까? 속히 오리라고 하신 말씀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고 살아가야 돼요.
아멘.
성탄절의 의미는 바로 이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야, 성경에 기록된 모든 말씀들이 다 이루어지는구나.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실제로 그 말씀을 이루셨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성경을 바라보면서 또 성탄절을 보내면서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들은 머지않아 곧 성취될 것이다.
아멘.
이루어질 것이다. 반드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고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이다.
아멘.
이런 의미를 잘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을 보내면서 약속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사실을 잘 깨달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오신 이유 마지막 세 번째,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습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삼 절 다시 보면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그랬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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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까? 도대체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왜 천하디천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을까? 그리고 천사를 통해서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임마누엘이라고 했는데 그 이름의 뜻은 뭐라 했습니까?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함께 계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
아멘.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세 번째 목적은 뭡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다.
우리와 함께. 아멘.
아멘. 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을까? 본래 인간은 죄가 있으면 하나님 나라에 갈 수가 없죠. 천국은 못 갑니다.
죄 있는 자는 천국에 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든지 우리가 하나님 곁으로 가기 위해서, 천국에 가기 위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한 가지가 있어요. 그것이 뭐냐면 죄 문제예요, 죄. 근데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았다고 할지라도, 아무리 의롭게 살았다고 할지라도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태어난 이상은 원죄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원죄. 조상 때로부터 지은 죄, 아담으로부터 쭉 이어져 내려오는 그 죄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가 천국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얼마나 안타까웠냐 그거예요. 자기 손으로 창조하신 인간들이 죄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들로 하여금 하나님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함께 하기 위해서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죄 문제인데 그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다.
아멘.
그리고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잖아요.
아멘.
아멘. 어떻게 보면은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그야말로 가장 기쁘고 좋은 절기이지만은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나 때문에 나를 대신해서 죽으러 오신 예수님인 거예요. 죽으러 오신 예수님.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러 오셨다 그 말이에요. 죽으러 오셨다. 한편으로는 기쁜 절기지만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가장 슬픈 절기이기도 한 절기가 바로 성탄절인 거예요. 성탄절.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그 죄 문제가 해결되었고 다시금 우리는 하나님 곁으로 나아갈 수 있는 통로가 열리게 된 거죠. 아멘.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과 화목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아멘.
아멘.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어야 그러니까 구원받고 천국 가는 거예요. 예수님으로 인해서 죄 문제가 해결돼야지만이 천국 가는 거예요. 왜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으라고 그럽니까? 예수님 믿지 않고 천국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종교다원주의자들이 말하는 것처럼 착하게 살면 천국 갑니까? 못 가요. 돈 많으면 천국 갑니까? 못 가요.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갈 수 없는 곳이 바로 천국인 거예요. 천국.
아멘.
아멘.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을 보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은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그랬어요.
아멘.
이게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음성을 듣고 누구든지 문을 열면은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먹는다라고 하는 의미가 연합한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연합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연합해야 된다. 예수님과 내가 함께 해야지만이 천국 간다 그 말이에요. 아멘.
아멘.
내가 원해도 할 수 없는 것이 저 천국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귀하디 귀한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얼마나 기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이게 성탄절의 의미인 거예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귀한 절기인 성탄절을 우리가 보내면서 한편으로는 즐거워해야죠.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해야죠. 그리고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기쁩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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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성경에 우리가 믿고 있는 이 성경이 전부 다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기대가 되고 감격스러운 일입니까?
아멘.
그러나 한편으로는 나를 위해서 죽으러 오셨다라고 하는 사실이 얼마나 또 감격스러운 반면에 슬픈 일입니까? 마냥 즐거워만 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성탄절을 잘 깨달아야죠. 오늘 크리스마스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세상 사람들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이 되면 뭐합니까? 친구들 만나서 놀고 연인들끼리는 데이트하고 그저 즐기는 절기에 불과할 뿐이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성탄절의 의미를 잘 깨닫고, 아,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절기구나.
아멘.
경건한 마음으로 성탄절을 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잘 깨닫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복된 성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